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끈한 매운맛 불닭볶음면 큰 컵과 간짬뽕 더 강해진 X 콜라보레이션을 할 건데요. 오늘 오랜만에 라면 리뷰를 해볼 겁니다. 자, 이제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개봉을 해봤는데요. 불닭볶음면은 다들 알다시피 꺼니스포 액상스프가 들어있고요. 간짬뽕 더 강해진 X는 X답게 액상스프가 들어있어요. 얼마나 매울지 콜라보를 해볼 건데요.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. 자, 부글부글 끓는 커피포트에 물을 끓여왔습니다. 자, 이제 물을 넣어드리도록 하겠게요. 일단은 불닭부터 총 X 총. 자, 여기서 뚜껑을 닫고요. 뚜껑을 닫고 뚜껑이 잘 안 닫힐 땐 액상스프로 꿀팁입니다. 자, 요렇게 사 분이 지나면 됩니다. 사 분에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이제 두 라면이 사 분 동안 완성됐는데요. 자, 이건 여기 붓고요. 자, 잠시만요. 진짬뽕 X, 액상스프부터 넣을게요. 자, 다 짜 넣었고요. 불닭볶음면 소스 짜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색깔인가 이게 좀 둘 다 비슷한데요. 야, 예, 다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쉐키 섞어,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다 쉐키 쉐키 됐는데요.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.